반갑습니다. 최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 원익홀딩스 말씀드릴 건데, 지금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앞에 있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어요. 지금 이 원익홀딩스의 뒷배인 삼성전자 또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원익홀딩스 또한 이번에 삼천억 원이라는 공시가 터지면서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점상, 갭상, 갭상을 보여줘도 모자른 흐름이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위아래 꼬리 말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라고요. 어찌됐든 주가의 전고점보다는 계속 그 위쪽 부근에서 종가 마감을 해주고는 있지만 시원하게 슈팅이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고 있다라고요. 굉장히 의심스럽죠. 그래서 오늘 이 의심스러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찾아보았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는 과거에서부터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해왔었던 종목이에요. 실제로 주가가 올라오기 전부터 거래량들 보십시오. 거래량 얼마나 많이 터졌어요? 지금 주가 상승분에 있어서 전고점을 시원하게 돌파해주고 신고가의 영역까지 달려갔고 미지의 영역까지 달려갔는데 이 거래량보다 못 미친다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과거에서부터 원익홀딩스를 가지고 왔던 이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주셔야 되고, 당연히 이 세력들은 어떻게 해요? 저점 부근에서 물량 싸게 사고 주가 올려서 분할 매도하고, 보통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는 이 근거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차트를 속이고 캔들을 속일 수는 있어도 이 터져나오는 거래량들을 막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주가가 상승하는 이 부분들에 있어서 분명하게 차익 실현을 하려면 물량을 털고 나와야 된다. 즉 매도세가 차트에 확실하게 잡혀야 된다라는 거고, 원익홀딩스는 뭐다? 아직까지 그만한 매도세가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뭐예요? 앞으로 주가 슈팅할 수 있는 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요. 그리고 지금 흐름 자체가 다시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 추세 자체가 주가의 상방을 계속해서 터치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고, 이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매도 고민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이 있으십니까? 이번 십이월 연말 랠리에 있어서 아, 이 종목은 아닌가 보다, 원익홀딩스는 아닌가 보다 라고 전부 다 팔고 떠나시는 주주 여러분들 있으십니까? 절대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원익홀딩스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 지금 후회할 때가 아니다. 오히려 고마워해야 된다고. 고마워. 오히려 수량 더 쌓아가고 이 흐름들이 무조건적으로 주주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꼭 알아주셔야 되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가 주가 상승을 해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있는 이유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못 올라가는 이유들 또한 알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언제 올라갈지 또한 알고 있겠죠. 왜냐면 이 못 올라가는 이유들이 정확하게 해소가 된다라고만 한다면 원익홀딩스 앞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을 만한 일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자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중 끝까지 해주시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제가 지금 굉장히 늦은 시간에 영상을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저 이렇게 이 원익홀딩스 분석을 하고 있는 저 최 대표한테 고생한다 고생한다라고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역시나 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보아야겠죠. 단기적인 목표가, 중장기적인 목표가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오늘 흐름 또한 정확하게 살펴봐 주셔야 되는데, 장 시작하고 초반에 주가의 매수세가 굉장히 달라붙어 주고 있었던 모습들 보실 수가 있고, 역시나 오늘 하루 장이 위아래 꼬리 말아주면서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해 주었기 때문에 별 다른 움직임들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뭐 매수세와 매도세 또한 굉장히 적절하게 받쳐주고 있었던 모습이고, 분명히 장 시작하고 가장 큰 변동성이 나타났을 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이 사이에 모든 흐름들이 정해졌다라는 겁니다. 저점 부근과 고점 부근 달성을 해줬고, 이 분봉을 조금 길게 놓고 보면 어떠한 흐름들이 나타나요? 지금 원익홀딩스가 과거의 전고점을 달성했을 시기 때부터 주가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져 나왔고, 계속해서 이 외인들의 수급에 의해서 눌렸단 말입니다. 근데 이때마다 뭐가 나타나요? 주가가 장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십팔 일을 기점으로 어떤 흐름들이 바뀌어 나가요? 점차 이 종가 자체가 상승하고 있다라고요. 즉 추세 자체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여기에서 받쳐줄 수 있는 호재거리 또한 나왔죠. 이번에 삼천억 원의 계약. 근데 왜 아직까지 못 올라가냐고 저한테 정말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문의 주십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하루가 정말 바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집에 들어와서 영상 촬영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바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아야겠죠. 주가가 왜 못 올라가는지. 첫 번째로 시장의 상황. 항상 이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의 흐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타나고 해외 증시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외인들이 가장 많은 자금들을 쏟아붓고 국내 시장을 놀이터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해외 증시의 영향을 받으면서 국내 증시가 굉장히 변동성 크게 나타나고 있어요. 분명하게 지금까지 뭐 대형주 중심으로 수급이 쏠렸다가 이번에 뭐 에이아이 버블론이 다시 재점화가 되고 이 바이오 섹터로 자금들이 옮겨 나가고 다시 로봇 섹터로 수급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굉장히 눌림목을 많이 만들어가고 있다라고요. 전체적으로 상승 종목 대비 하락 종목이 몇 배입니까? 네 배 이상 많다라는 거고, 이 안에서 지금 원익홀딩스가 몇 퍼센트 상승분이에요? 사 퍼센트 이상의 상승분으로 종가 마감을 해준 것을 그나마 다행으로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찌됐든 지금 원익홀딩스 가지고 있는 재료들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리고 외인들의 수급 또한 다시 들어오고 있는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 나오는데 이번 주죠. 이번 주 내일 당장 수요일 아니면 금요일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 사거래일 동안 모든 흐름들이 완벽하게 나타날 겁니다. 무조건적으로 장대 양봉을 쏠 수밖에 없는 흐름이고, 이번에 연말 랠리로 수익 가져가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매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된다 말씀드리면서, 우선적으로 첫 번째로 주가가 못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시장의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가 뭡니까? 공매도예요. 공매도. 그래서 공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실제로 오늘 사 퍼센트가량의 상승분을 보여주니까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 실망했을 거예요. 왜냐면 연말 랠리에 있어서 다른 종목들은 수익 많이 챙겨주고 있는데 원익홀딩스는 못 챙겨주고 있으니까.
당연히 사 퍼센트 상승분에 있어서 아, 얘는 여기가 끝인가 보다, 못 올라가나 보다 하고 매도를 해버린다고요. 매도를. 그래서 오늘 몇만 주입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오십만 주의 매도세가 나왔고, 이 물량들 누가 받아갔습니까? 외인들이 받아갔다고요. 외인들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절대 매도 금지입니다. 매도 금지. 어찌됐든 사거래일 안으로 모든 흐름들이 나타날 거다. 저 한번 믿어주시고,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끌고 오면서 많은 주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까? 그만큼 굉장히 간절하다라는 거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가 굉장히 해자 종목이에요. 해자 종목. 과거에서부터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던 이 패턴들 너무나도 정확하게 나타났다라는 거고, 실제로 굉장히 오랜 기간 끌고 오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분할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과거에 저점 매수 구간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렸습니다. 라이브 방송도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신 주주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제가 어떻게 타점을 드리고 어떻게 대응 전략 완벽하게 짜드리는지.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 꼭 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공매도부터, 공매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케이알엑스 거래소 시스템 들어가 보시면 이 공매도의 흐름 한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가장 최근이었던 십이월 십구일까지의 흐름이다라는 거고, 지금 여기에 우리가 익숙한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첫 번째로 해외 증권사죠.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그리고 항상 어딜 가나 문제를 일으키는 빌리언폴드, 그리고 바클레이즈까지 굉장히 많은 공매도 세력들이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우선적으로 해외 창구 그리고 국내 창구 이렇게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국내 창구에서도 나누어지죠. 바클레이즈 완벽한 공매도 집단입니다. 굉장히 비중이 높은 공매도 세력이다라는 거고, 빌리언폴드는 뭐예요? 사모펀드예요. 사모펀드. 즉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오는 사모펀드까지 공매도를 치고 있다라는 건 계속해서 주가에 하방 압력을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리스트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뭐 공매도를 조금 쳤다고 해서 여기 리스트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대량의 공매도들을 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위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듯이 대량 보유자라고 나와 있죠. 즉 전체 공매도 비중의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완벽한 대량 공매도들만 체크가 된다라는 거고, 이 한국 거래소 시스템에서 의무적으로 공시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날짜가 십이월 십구일까지밖에 안 나와 있는 이유는 뭐 십구일 이후로 공매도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공매도 공시 제도 특유의 시차 때문입니다. 즉, 즉 기준일 플러스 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공매도에 대한 잔고 보고 그리고 공시는 의무 발생일로부터 이 영업일 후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적으로 이 영업일째 되는 날 장 종료하고 뭐 여섯 시 이후 또는 다음날 새벽에 최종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십구일까지밖에 안 나와 있다라는 건데, 뭐다? 공매도 세력들은 지금도 대량의 공매도들을 걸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이 외인들의 흐름까지도 체크를 해 주셔야겠죠. 이 세력들의 가장 많은 비중을 담고 있는 외인, 이 외인들의 입장을 봐주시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근 한 달 사이에 전부 다 모든 해외 증권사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고요. 분명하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수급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키움증권에서 가장 강력한 매수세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누가 매도하고 있다라고 했습니까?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투매 물량을 던지고 주가의 하락분을 유도를 하고 있다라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증권사들 어디였습니까? 여기 모건스탠리, 그리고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삭스까지 이 해외 증권사에서 투매 물량을 유도를 하고 있다라고요. 즉 저점 부근에서 물량들을 싸게 쓸어 담아서 고점 부근에서 항상 차익 실현해 나가고 주가 눌림목을 자기들이 만듭니다. 투매 물량을 유도를 함으로써 이 주가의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주면서 공매도를 쳐서 혹여나 주가가 눌리면 차익을 또 실현해 나가는 양방향의 수익을 가져나가고 있다라는 거 확실하게 알아주셔야 되고, 어찌됐든 이 흐름들이 오래가진 못할 거예요. 공매도 세력들도 이 자금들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 흐름들이 한순간에 공매도 싹 다 청산해버리고 어디로 들어온다? 현물 그리고 신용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한순간에 장대 양봉 크게 나옵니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까지 물량들이 충분하게 출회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흐름들 무조건적으로 실시간으로 대응해 주셔야 돼요. 실시간으로. 근데 제가 영상 촬영해서 올려드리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까? 이렇게 중요한 만큼 늦은 저녁에도 영상을 촬영해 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다음날 돼서 제 영상을 확인을 못 하신다라고 하시면, 출근하시느라 일하시느라 바빠서 못 하신다라고 하시면 그냥 윗구간에서 세력들 차익 실현하고 나올 때 물리는 거예요. 물리는 거. 지금 이 원익홀딩스에는 특히나 이 흐름들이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얘네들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중간에 눌림목 부근 만들어주기 전에 자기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정리를 합니다. 위쪽 구간 테스트해주면서 단 한 번에 이 대량의 매도세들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차익 실현을 해 나가고 다시 한번 주가 눌리는 부분에 있어서 수량 모아가요. 그리고 뭐한다? 다시 주가 끌어올린다. 왜? 얘네들이 자금들을 쏟아 부으니까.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다시 매도, 약간의 매도 보여주면서 끊임없이 차익을 실현해 나간다라는 거고, 이 흐름들 우리 주주여러분들 정확하게 기준선 잡아나가지 못하면 어쩔 수 없이 외인들과 기관들, 즉 세력들은 계속해서 차익 실현해 나가고 있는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만 물리고 있다라고요. 물리고 윗구간에서 계속 물량 받아주면서 이 세력들의 손아귀에 놀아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 흐름들이 지금 실제로 나타나고 있다라고요. 주가가 당장에 점상과 갭상을 해도 모자랄 판에 의도적으로 하방의 압력들을 주면서 약상승하게 만들어주고 여기에서 계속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를 합니다. 이래도 안 나가? 어? 윗꼬리 이렇게 달아주는데도 안 나가 안 나가 하면서 계속 꼬시고 있는 거 정확하게 알아주셔야 되고, 제가 이 차트만 굉장히 오래 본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흐름들에 대해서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우리 많은 주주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일 차 매도 타점 잡아드렸을 때, 이 차 매도 타점 잡아드렸을 때 타점 정확하게 받아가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면서 저점 부분까지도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다라고요. 이 충분하게 거래량, 그리고 차트, 수급, 정책, 모멘텀, 공매도, 신용 이 모든 내용 확실하게 분석을 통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수익 봐 나가실 수 있게 주가 상승의 확률이라든지 주가 하락분의 확률 또한 체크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무조건적으로 장이 진행이 될 때, 진행이 될 때 이 매수점과 매도 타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이렇게 이 영상에서 정확한 타점까지 말씀드려봐도 다음날에 어떻게 장이 진행이 되느냐에 따라서 무조건적으로 바뀔 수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정확한 타점 가지고 대응하지 못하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손실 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우선적으로 이 단기적인 목표가 한번 짚어드려 봐야겠죠. 우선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건 과거에 횡보세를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윗꼬리를 테스트했던 구간, 이 삼만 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에 머물러져 있었던 이 매물대가 충분하게 소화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다음에 노려볼 수 있는 구간, 과거의 전고점이면서도 주가의 투매 물량 유도를 했던 이 구간입니다. 이 삼만 팔천 원 부근, 이 부분까지 단기적으로 노려볼 수 있는 한 번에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다 라고 알아주시면 되겠고, 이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흐름 지켜봐 주셔야 됩니까? 실시간으로 이 장대 양봉을 뚫고 올라가 주는지, 분명하게 쌓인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단 한순간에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맞고 떨어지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흐름들이 나타났을 때 제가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혹여나 라이브 방송 참여하지 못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어떻게 확인해 주셔야 됩니까? 첫 번째로 봐야 될 건 수급이에요. 수급. 어디에서 얼마나 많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있는지, 어디 증권사, 어디 창구에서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는지 봐주셔야 되고, 두 번째로 프로그램 매매, 매수세가 강한지 매도세가 강한지 얼마나 강한지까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굉장히 많은 근거들이 있겠죠. 호가창까지도 확인을 해주시고 얼마나 많은 허수의 매물들이 쌓여 있는지, 무조건적으로 실시간으로 장이 진행이 되고 있으면 실시간으로 대응해 주셔야 된다 알아주시면서 상황에 맞는 정확한 올바른 판단하셔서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가지고 앞으로 더 주가 상승하는 부분들, 아니면 주가가 눌림목을 맞고 떨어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대응 확실하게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주가 올라가는 흐름이면 끝까지 가지고 가셔야겠죠. 다시 한번 맞고 떨어지는 흐름들이 만들어질 때까지. 아니면 맞고 떨어졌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분할 매도해야 된다. 분할 매도 통해서 차익 실현에 나오고 다시금 저점 구간에서 수량 모아갈 겁니다. 근데 제가 이미 이전에 이 차 매도 타점까지 드렸었던 것처럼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은 앞으로 주가 올라갈 상승 이 모멘텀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고 했고, 이 흐름들에 따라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포트폴리오로 굉장히 오랜 기간 끌고 갈 만한 종목이 맞아요. 그래서 전략 매도 절대 진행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타나는 변동성들에 대해서만 고점 부근에서 분할 매도하고 다시 저점 부근에서 수량 쌓아갈 겁니다. 언제까지? 이 세력들이 완전하게 털고 나갈 때까지, 완벽한 이 매도 물량 나오면서 세력들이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끝까지 가지고 갈 거고, 이 흐름들 공감하고 이해해 주신다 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십일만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 함께 해온 것만큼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증명해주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흐름들 확실하게 잡아 나가시면서 지금 나는 원익홀딩스의 타점 대응해 나가고 싶다, 난 아직까지 기준선이 확실하지 않고 판단, 손절가와 목표가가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지금 바로 원익홀딩스의 한 글자 원이라고 남겨주셔서 이 흐름들 완벽하게 잡아 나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원익홀딩스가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모습들 보여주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저한테 아직까지도 많은 문의 주십니다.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 주가가. 어? 나는 지금 연말에 다른 사람들 다 수익 많이 가져가는데 배 아프다 나는, 이렇게 말씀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이 꽤 많이 계셨어요. 여러분들 계셔서 제가 큰맘 먹고 공개해드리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이 있습니다. 전에 영상에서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날이면 날마다 찾아오는 게 아닌 주식시장의 꽃 무상증자 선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선물 잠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과거에 소룩스라고 하는 종목 있었는데 이 소룩스가 과거에 무상증자 전례 없는 일 대 십사 무상증자를 발행을 하면서 몇 대 몇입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열네 주를 준다라는 거였고, 실제로 무상증자 발행하면서 계속된 점상, 점상, 점상을 보여주고 사천육백 원이었던 주가가 사만 사천 원까지 단기간에 미친 듯한 상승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노터스라고 하는 종목, 지금은 현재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으로 더 많이들 알고 계시는 종목일 텐데 이때도 몇 대 몇이었습니까? 일 대 팔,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여덟 주를 주는 무상증자 발행함으로써 사천 원대에 머물러 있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사만 사천 원까지 열한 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속해서 단기간에 점상과 갭상 반복하면서 미친 듯한 상승분을 보여주었더라고요. 그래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거 아니라고 했죠. 이번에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온 종목 몇 대 몇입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선물 가지고 왔다라는 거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 수익률 최소 육백 퍼센트에서 구백 퍼센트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하는 기간은 일 개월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 당연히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이번 연말 랠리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단축이 될 수도 아니면 조금 더 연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는 것만큼 매도에 대한 타이밍 확실하게 잡고 나올 거고, 제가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똑같이 실시간으로 문자로 전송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무상증자 선물까지도 확실하게 받아가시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연말 랠리 확실하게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지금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이번에 잘하면 사거래일 안으로 산타랠리 또한 찾아올 수 있습니다. 과거에서도 그랬듯이 계속 마지막 주 아니면 첫째 주 이렇게 산타랠리 찾아오죠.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수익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무상증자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십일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다라고 했던 것만큼 굉장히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만족을 해주셨던, 작년과 재작년에도 진행을 했었던 복리 프로젝트 가지고 왔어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모든 분들이 참여 가능하시니까 구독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셨으면 한번 부탁드리고, 오늘 내용 난 완벽하게 이해했다, 언제 흐름들 잡아 나가야 될지 알겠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또한 눌러주시면서 댓글로 지금 원익홀딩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절대 매도 금지, 매도 금지라고 한번 달아주시면서 선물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서도 진행을 했었던 백만 원으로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가지고 왔고, 작년 재작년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만족을 해주셨던 프로젝트입니다. 과거에 유료로 진행했었던 체험방, 이번에 무료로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게 금전적인 요구 없이 안내를 드리고 있다, 수익분 안겨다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고, 하루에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시월 달에 시월 후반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나타냈고, 십일월 달이죠. 십일월 달에 장이 변동성이 굉장히 컸음에도 불구하고 합산 수익률 삼백사십칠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해 보시면서 실제로 경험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 최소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확실하게 알아주시면서 초기 자금 간단하게 백만 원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복리라고 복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쉽고 빠르게 참여 가능하시겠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 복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되고, 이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금을 가지고 그대로 다시 재투자 진행해서 사백만 원, 사백만 원이 결국 육 개월 만에 육천사백만 원이 되는 이 수익률을 자랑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실제로 근로소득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수익 가져가고 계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시다라는 거고, 이 육 개월 차에 육천사백만 원의 수익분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고, 이 육천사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온전히 여유 자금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다시 반절 재투자를 진행을 해서 매달 육천사백만 원씩 가져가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셨다라는 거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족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준비한 이벤트이니만큼 모든 주주 여러분들 참여해 보셔서 이 수익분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사팔육사 오칠이일 번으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쉽고 빠르게 참여 가능하시겠고, 지금 이 근로소득 이외로도 주식시장을 하는 이유가 추가적으로 수익 가져가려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래서 온전히 수익분으로 가져가시면서 여행 다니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가족분들한테 선물하시는 주주 여러분들, 비상금으로 숨겨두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말에 따뜻한 연말 보내시라고 이렇게 이벤트 준비해 드렸으니까 리스크 없이 제가 어떠한 기준선 가지고 주주 여러분들의 투자 안목들을 늘려나가게 도움드리고 있는지 확실하게 받아가시면서 올바른 판단하셔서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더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첫 시작은 백만 원이기 때문에 첫, 첫 달에 이백만 원 수익이 다 너무 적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수익보다 중요한 게 뭐다? 리스크를 최소화해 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손실 안 보게 하는 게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적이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고 꾸준한 투자에 관심 있으신 주주 여러분들은 리스크 최소화해 가시면서 건강하고 올바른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온 선물들까지 다 말씀을 드려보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고, 소통방에 계신 주주 여러분들은 소통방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 라운지 최대표였습니다.